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제가 또 오늘은 요 아이들을 분갈이를 하려고 꺼냈습니다. 예, 요 아이는 써든벨인데요. 다육이 사랑해서 지금 착하게 판매를 하고 있어서 하나를 데리고 왔습니다. 네, 요 아이는 까멜리에인데요. 전에 사놨는데, 예, 요 아이를 분갈이를 그동안에 못했습니다. 그래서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서 꺼내왔습니다. 네, 요 아이를 두 개를 분갈이를 또 뚝딱 해볼게요. 오늘 날씨가 또 햇빛이 짱짱 나가지고요. 엄청 또 덥습니다. 하우스가. 오늘 하우스 온도가요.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laughs> 화요일이에요. 이 영상은 언제 올라갈지 모릅니다. 제가 항상 바빠가지고. 예, 오늘 온도는 34도입니다. 34도. 이 하우스 온도가 34도면 아주 그렇게 높은 온도는 아니에요. 맨날 여기가 37도까지 올라가는 그런 날씨가 거의 많은데 오늘은 그래도 34도입니다. 이 아이는 완전 물이 화분이 젖어 있네요. 화분이 물을 먹었나 봐요. 물을 줬나 봐요. 물을. 화분이 젖어 있네요. 물을 줬네요. 요 써든벨이 살짝 몸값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도 못했습니다. 그동안에. 예, 몸값이 좀 있어요. 오, 밑에는 하엽이 엄청 많아요. 하엽 보이시나요? 하엽이 엄청 많습니다. 요 하엽 떼려면 좀 한참 걸릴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하엽 떼는 거는 제가 뚝딱 떼고 올게요. 또 잔뿌리 엄청 많이 났죠. 여기 잔뿌리가 이런데, 예, 뿌리를 안착을 했는데 <laughs> 제가 건드려서 괜찮을지. 요 흙은 농장 흙인 것 같아요. 농장 흙에 있나? 있었나? 아닌가? 오, 흙이 너무 좋은데요. 이 뿌리 좀 보세요. 오, 그대로 옮겨야 되나? 이거 너무 좋은데. 그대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예, 흙을 다 털지 말고, 예, 요 매니아님이 키우던 아이거든요. 예, 이 아이를 그대로 제가, 예, 방울토, 밑에는 방울토 깔고, 이때는 방울토 깔고 제가 그대로 옮길게요. 카메라를 조금 올려서 그대로 흙채 떠서 그대로, 예, 그대로, 오, 딱 이렇게. 예, 그러면 얘가 깜짝같이, 예, 분갈이 한지 안 한지 모르게, 예, 얘는 모르죠. 얘는 분갈이 했나 안 했나를. 제가 하엽을 조금 더 아침에 제가 뗐어요. 이렇게 해주고, 흙이 매니아님이 쓰는 흙이네요. 그래서 흙이 나쁘지 않은 흙이라, 농장 흙이 아니라 방울토를 이제 치우면 되겠죠. 방울토로 흙을 채워볼게요. 방울토는 다육이가 방울방울님 채널에서 출시한 방울토인 거 다 이제 아시죠? <laughs> 네. 방울토 아직 사용해보지 않으신 분 계시면 사용해보시고요. 뿌리 활착도 빠르고요. 예, 이 아이가 기능성 배합토라서, 예, 다육이들한테 좋은 재료들이 많이 섞였습니다. 한 13가지의 재료가 섞였는데요. 예, 무름 예방도 되고 물참 예방도 되고, 네, 다육이들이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이 배양토로 사용하시면. 그러니까, 네, 저도 지금 계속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예, 뿌리 활착이 엄청 빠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예, 실시간 방송에서 구매하시면요, 10% 할인을 해 주십니다. 실시간 방송은 매주 금요일이랑 매주 일요일날 오후 4시에, 예, 실시간 방송을 여는데요. 예, 또 그때뿐만이 아니고 또 번개로도 많이 엽니다. 예, 다육이가 방울방울님 채널에서 많이 여니까요. 예, 실방 여시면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예, 소통도 하시고, 또 다육이도 판매하고요. 또 화분도 판매를 합니다. 네, 그런 것도 구경해 보시고요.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오후 4시, 일요일하고 금요일입니다.
들어가서 방울토도 구매하시고요. 10% 할인해서 이런 봉지 세 봉지가 10kg입니다. 네, 10kg 구매하시면 22,500원입니다. 22,500원인데 25,000원인데 10% 할인해서 22,500원입니다. 착하게 구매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이 까멜리에는요, 엄청 또 밑에 자구가 많이 올라오네요. 자구가 요 밑에서 엄청 자구가 많이 달렸어요. 이렇게 분갈이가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네, 써든벨은 요 화분에 심어 주겠습니다. 방울토로 가지고 써든벨을 밑에는 뿌리 닿는 부분 이렇게 배합토를 깔고요. 방울토를 깔고요. 네, 뿌리는 이렇게 지금 털어놨습니다. 이렇게 놓고요. 흙을 채워주면 되겠죠. 네, 이렇게 분갈이 마쳤습니다. 네, 분갈이는 방울토로 했습니다. 네, 방울토는 다육이가 방울방울님 채널에서 출시한 방울토입니다. 10kg가 세 봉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런 봉지 3개가 10kg입니다. 네, 10kg는 25,000원이고요. 22,500원에 해드립니다. 실시간 구매 시 22,500원에 해드립니다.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아주 입자가 고르게 돼 있고요. 엄청, 네, 이런 아이들은 다 채로 쳐가지고 이렇게 입자를 곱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된 배합토입니다. 네, 채로 다 쳐서 불순물을 다 제거한 다음에 그렇게 만들더라고요. 만드는 과정은 제가 밑에 자막 밑에 설명란에다 올려 놓겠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시고요. 네, 오늘 이렇게 방울토로 분갈이한 아이들이고요. 써든벨이고요. 써든벨. 이 아이는 까멜리에입니다. 까멜리에는 흙을 다 털지 않고요. 그대로 옮겼습니다. 네, 요 아이는 매니아님이 키운 아이라서 흙이 그렇게 농장 흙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대로 옮겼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쁘게 분갈이 했고요. 네, 분갈이 최근에 했던 아이들인데요. 여기 약간 반 그늘이 지는데 자리에서 이렇게 요양을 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예, 그동안에 분갈이 해서 요양을 했는데요. 엄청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이 아이들이 분갈이 해놓은 지가 좀 됐어요. 4월 25일 날 했네요. 4월 25일 날 방울토로 분갈이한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화이트 엔젤입니다. 엄청 짱짱합니다. 아주 엄청 단단하게 뿌리를 내렸고요. 네, 이 아이도 분갈이를 제가 하고 멀로 철한데 상태가 안 좋아서 한쪽은 떼내고요. 좀 무름이 와가지고 한쪽은 무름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한쪽은 떼내고 엄청 오랫동안 말렸다가 식재를 했는데 이제 이 아이가 뿌리 안착이 된 것 같습니다. 여기 반 그늘에 놔두고 지금 이렇게 요양을 하고 있는데 안착이 됐어요. 살짝 분을 올리고 있는 거 보니까 안착이 됐고요. 네, 요 아미스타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제가 분갈이 하는 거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이 아미스타 보세요. 엄청 풍성해졌습니다. 예, 빼곡해졌어요. 이 듬성듬성 이 얼굴이 엄청 조그매가지고요. 요 안이 훤하게 뿌리가 여기 다 보였거든요. 목대가. 근데 요렇게 빼곡해지면서 예, 요렇게 꽉 채워졌습니다. <laughs> 엄청 커졌어요. 그리고 얼굴이 아주 엄청 커졌죠. 완전히 얼큰이가 돼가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아미스타입니다. 여기 대박다육 사장님이 한번 키워보라고 준 아이. 예, 노숙으로 해가지고요. 많이 화상 같은 그런 자국이 좀 있었던 아이인데요. 요렇게 아주 멋있어졌습니다. <laughs> 네, 신기하죠. 오, 진짜 이뻐요. 예, 목대는 완전 꿀목대입니다. 이렇게 목대가 굵은 목대가 있고, 이런 아미스타 제품이 생겼어요. 그래서 <laughs> 네, 이 아이도 브라이언 로즈인데요. 브라이언 로즈인데 4월 10일, 16일 날 분갈이 했네요. 4월 16일 날 완전히 뿌리 활착이 됐죠. 네. 여기 이 아이도 스틸 철화인데요. 스틸 철화. 네, 쭈글쭈글했던 아이 데려왔는데 이렇게 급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레몬 스위트인데요. 이렇게 초록해졌습니다. 좀 오렌지빛이 강했던 아이인데 많이 물을 뺐습니다. 네, 여기는 수미미티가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고요. 수미미티. 네, 이 아이가 작년에 있었던 아이인데요. 엄청 또 깍지가 생겨가지고 엄청 고생을 많이 하고 이렇게 지금은 건강한 모습으로 네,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네, 이 로우 금도요. 이 아이도 엄청 쪼글쪼글 해가지고 네, 안 이뻤던 아이인데 이렇게 급성장을 하고 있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분갈이 해놓은 아이들, 네, 지금 열심히 뿌리 활착하고 잘 크고 있는 아이들을 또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